해머 해머. 어. 어.
아! 바리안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
들어오는 애가 바리안이나 디아블로인데 바리안이 깊숙이 들어오면은 바리안을 그 나레빗의 변이를 통해서 그 무기막기로 그 탱킹하는 것을 순식간에 잘라줄 수 있다.
변이? 변이?
언제? 피가 언제일 때?
우리가 포커싱이 중요해. 우리가 포커싱을 잘해야 돼.
3분의 1 정도일 때 기가 막히게 죽을랑말랑 그 타이밍에 변이를 걸면 녹일 수 있다. 먼저 걸면 안 된다.
아니면 한 반피 남았을 때 걸어도 우리 딜로 녹일 수 있다.
그렇다.
그러면 변이를 걸 때 변이 우리 포커싱을 해야 되니까 나레비님이 변이! 이렇게 외치면 우리가
아니지.
알겠습니다.
변이를 걸 때 <laughs> 누구한테 변이라고 포인트를 지정해줘야지.
선발하자.
알겠습니다.
아, 뻔하지 뭐. 변이 거는 대상은. 내가 그때 모랄레스의 스턴을 걸게. 힐을 하지 못하도록.
생각해보니까 저기 3탱커네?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타이커스가 여기서 살아남아서 다 녹일 수 있다.
타이커스만 지키면 돼.
3탱커네, 3탱커. 탱탱3.
매수를 매수.
저 뭐죠? 저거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빛나래 저 밀어내는 거?
그러면은 제가 bottom을, 나레비님이 bottom을 가시고,
아, 에메랄드.
네.
아, 이거 시야 처음에
처음에
예, 시야 싸움하고,
1, 3 해야죠.
예.
싸움 해야지. 우리가 누가 더 센데.
우리가 더 세지.
무조건 해야지 이거.
조져, 조져!
제가
오케이, 먹었어. 이겼어.
없어.
이미 이겼어.
이겼어. 게임 끝났어. 야, 돌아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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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잡아, 잡아, 야, 잡아.
야, 잡어.
야, 죽여, 야, 죽여, 죽여!
이 새끼 용서하지 마. 용서하지 마. 일로와. 스턴 걸었어.
어디 건강
죽여.
후아차!
죽여.
좋아!
그렇지.
예.
자,
조져.
좋았다.
Bottom 누가 가?
그거 탈 것 아니거든요, 그거.
Bottom 빛나래, bottom 빛나래.
잠깐만요, 나레비님.
버릇처럼 눌렀어요. 버릇처럼.
Bottom. 옛날에.
버릇처럼 탈 것인.
해머 상사는 내가 견제함.
지금 메딕하고 디아블로가 시야 top에 있어요.
제가 바로
그러면 제가 요걸 싹 밟아주고, 어차피 상대는 top을 먹어야
아리안.
반바님 지금 스킬 상태가 봤어요.
되니까.
W 안 닿는 거 봤습니다.
미드 한번 찍어볼게요, 미드를.
top에 3명이에요. top에 3명.
미드 땡길까요? 반반님? 우리 좀 땡길까 라인을?
땡깁시다.
top에 3명.
해봐, 뒤졌어! 아우!
왜?
아니, 그냥 화나서.
아니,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무 일 없었어,
top에 3명.
top에 4명이거든요?
Top 지원 갑니다.
top세, 오케이. 나 가면. 다가.
나 미드 할게.
시야를 뺏겼어요.
챙겨야지. 자, 이제 사원 떴습니다, 사원.
시야 내가 먹어, 시야 먹어.
어어어.
우리 어디가, 시야, 어디가?
우리 미드 먹읍시다, 미드.
이거 없어요. 이거 없어요. 딸 수 있어요. 딸 수 있어요. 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미드 먹읍시다.
딸 수 없다.
미드 먹읍시다.
미드 먹을게요. 우리 시야 싸움도 해야 되는데, 오케이, 빛나래 왔어. 바리안 올라오고, 여기 안 돼, 안 돼.
미드 가자니까. 미드 가자니까. 미드 가자니까.
지금 나 바리안과 디아블로 사이 포위됐어.
Top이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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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top가, top가, top가. Mid, mid.
Mid 가, mid 가.
아, 다 뺏기네, 다 뺏겨.
오더, 잘못된 오더라 들으면 돼. 들어가, 들어가! 다 죽여버려.
들어가, 쉬어, 쉬어, 쉬어. 야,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좋았어!
변이 잡았어, 잡았어!
아, 깊이 들어가지 마, 깊이 들어가지 마.
에.
그냥
깊이 들어가지 마.
아, 저기 안 돼.
지켜줘, 이제 지켜줘, 이제 지켜줘, 이제 지켜, 이제 지켜, 이제 지켜.
아.
깊이 들어가지 마.
지켜, 지켜. 야, 우리 먹었어.
뒤에는 우리가 안 되잖아.
됐어.
단군 빠져, 빠져.
발, 발, 발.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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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발, 살 빠져. 밟아,
잘했어, 잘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밟아, 밟아.
잘했어.
No problem, no problem. 밟어, 밟어.
천천히, 천천히. Relax, relax.
Poking, poking.
들어가시면 안 돼.
오, 좋다, 좋다.
타이커스 지켜.
전방의 수류탄!
아니야, 그 수류탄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았어, 괜찮았어. 야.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밟아, 밟아, 밟아.
Top으로 가자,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몇 번 안 남았지.
Top으로, top으로.
이거 싸워, 싸워. 왜?
싸워?
아, 쟤네 사람, 쟤네 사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고? 이제 왔어?
물러나, 물러. 아니야, 싸워, 싸워, 싸워. 야, 이미 이겼어, 이미 이겼어.
마지막, 이거 마지막. 국물 먹었어, 우리가. 국물. 국물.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야, 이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쑤셔!
못 잡았어.
전방의 수류탄!
좋아, 좋아, 좋아.
쑤셔! Nice!
아, nice.
바로 전 top 달립니다.
좋았어, 좋았어.
없어, 슈터 없어, nice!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좋다.
밟어, 밟어!
Top, top, top.
밟고, 밟고 탁가, 밟고 탁가, 밟고 탁가.
탑, 천천히, 천천히, 닦아, 닦아, 닦아.
밟고 탁가. 밟고 탁가, 탁가, 밟고 탁가.
탔다가 바로 top.
탁 갔어? 탁가, 탁가, 탁가.
탑 갔어, top 갔어, top 갔어, top 갔어.
아까 챙겨, 챙겨.
탁가.
정비하고 오세요, 정비하고 오세요.
타이커스 반.
Top 갔어요. 정비하고 오세요.
정비하고 오세요. 정비하고 오세요. 체력 없는 분들 정비하고 오세요.
예. 예, 이상한 분들은 정비하고 오세요.
정비소 가세요.
좋았어, 좋았어.
리안이
여기, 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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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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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난 안 맞았어. 어, 피했어. 좋았어. 상대 낚았어, 낚았어.
안 돼! 아, 기절했어! 아!
전방 수류탄 좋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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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빛나래, 빛나래 빠지고. Nice, nice, nice.
마리아 잡았고 좋았고.
저 슈터 nice! 오, 첸 좋다.
오케이.
첸 좋다. 흐름님 뒤로, 뒤로, 흐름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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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좋았다, 좋았다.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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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어. 적당히 밟어, 이제. 밟어.
밟읍시다, 밟읍시다.
밟어, 밟어. 밟어. 거기까지 철수야, 철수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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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좋아, 뒤로 왔어, 뒤로 왔어.
우리 레벨 높아. 저쪽 6렙.
좋았다, 좋았다.
밟어, 밟어, 밟어.
밟어! 아무도 안 밟어.
밟어, 밟어, 밟어.
오케이.
적당히 밟어.
밟어, 밟어, 밟어.
밟어, 밟어, 밟어.
밟어. 다 피해 취했어.
밟어. 내가 밟어, 내가 밟어.
다 피해 취했어.
나 체력 많아.
우리 이거 먹는다고 보고 나는 bottom, 나 CS 먹으러 갈게. Bottom으로.
좋았다, 좋았다. 그리고 bottom 가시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우리가 지금 절대 우리.
뺄게요.
좋아, 됐어. 나 물었어,
국물 마셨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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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됐어, 됐어.
마셨네. 좋다.
됐어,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국물 저거 되게 많이 들어있어.
Game over.
영양소가.
Top 누가 남어? Top 남어. 누가 남어? Top.
빠져, 빠져, 빠져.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요거, 저 요거 먹습니다.
Mid, mid, mid. 오케이.
요거랑 리밍님 오세요.
네가 뭐 혼자 먹을 수 있어?
리밍님. 요쪽으로. 리밍님.
제가 갈게요.
리밍이 오세요.
예.
야.
그리고 개구리님은 top을 드셔야 돼요.
나래 가고. Top, top, top 버렸어.
여기 오시면 안 되고.
그래, top을 먹고 좀 이따 밟으면 상대 이거
예. 그리고 개구리님이 내려오시면 돼요. 아래 열리거든요.
여기 다 4명이 다 있어.
Top 없어, top.
빛나리님이 top에서 저거 먹어주면 돼.
예, 그럼 제가 탑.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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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밍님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그거 때리지 말고 위로.
해머 상사랑 바리아 top? 아, bottom. 예, bottom.
아, 이거 한 명은 오셔야지.
아!
왜요, 왜?
아깝다. 위에 자리야, 모랄.
오케이. 아직 밟지 말고 내려오셔야 돼요. 저거 딱딱딱 저거 할 때.
위에 그 개구리님이 밀면서 밀고 계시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개구리님이 top을 먹으면서 있다가 내려오시고 리밍님은 오시고.
그렇지. 그렇지.
갑시다. 리밍님은 씨앗 드시고 오시고요.
좋다. 정리 좋다. 그렇지, 그렇지.
예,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해머 상사.
오케이. 바리아 일로와.
메리안, 메리안.
모랄. 모랄 혼자예요. 미드 합류하고 있어요, 모랄.
수류탄 한번 먹여줘.
전방위 수류탄!
좋았고요.
좋았다.
나레비님은 좋습니다. 나레비님 지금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해머 올라오죠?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애들 올라가요. 해머 올라가요.
나레비님 내려오시고.
아니야.
빠져서 안 돼.
나름있는 점프 있잖아. 점프 있잖아.
아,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아직 급하지 않아.
좋다. 우리는 라인 밀고 있자. 군단님, 군단님, 군단님 내려오시고,
미드도 밀고 있어.
내려갈게요.
내려오시고, 군단님.
나 내려갑니다.
예.
군단 내려갑니다.
밟아주세요.
저쪽
밟아주세요.
해머 올라오고 있어. 해머 자를까?
용병도 안 먹었네, 저쪽?
디아블로 만났어. 디아블로가 만났어. 여기 내가 시간 끌고 있어.
간다. 내가 봤어. 좋았어. 딜 좋았어. 딜 좋았어.
오케이.
오, 야, 모랄 미쳤거든요?
모랄 미쳤다.
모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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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랄. 아.
우리 10렙이야.
우리 10렙, 우리 10렙, 우리 10렙.
그냥 이겨.
해머 일로와, 씨.
빠지세요, 빠지세요.
천공기 게이지, 천공기.
깊이 들어가지 마, 깊이 들어가지 마. 그냥 하면 돼. 그냥 이 먹기만 해도 돼.
깊이 들어가지 마. 깊이 들어가지 마. 여기까지.
아, 성공 아까워.
그 피해 취하지 마. 피해 취하지 마.
취했어, 취했어, 취했어.
이거 취했어. 이거 있어. 피해욕망, 피해욕망. 없지, 없지.
해머! 나 해머문, 나 해머문.
아니, 이것만 먹으면 돼. 빠져요. 그 라인을, 어?
먹으면 돼, 먹으면 돼.
아, 저 딸 수 있는데 아깝다.
아, 불안하잖아. 네 명이서 자꾸 들어가니까 저쪽까지.
먹어, 먹고 있잖아. 우리 먹고 있잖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인 여기 지켜, 지켜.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저쪽 이제 10렙 멀었어.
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래 도와줘, 아래 도와줘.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모랄 mana 없어, 모랄 mana 없어, 모랄 mana 없어.
이쪽으로 들어오게끔 유도를 한 다음에
하나 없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모랄 노마나, 모랄 노마나.
상대 빠졌어, 상대 빠졌어.
이겼어, 이겼어.
야, mid 막을게,
모랄 mana 없어.
형.
여기서
mid 막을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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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계속 대치를 하면은 물 수가 없잖아.
대창은 top 계속 밀고 있어서.
대치동이야.
나 mid 막을게.
가자.
CS, CS.
이제 막으러 간다. 미드, 미드.
아, 그러니까 10렙인데 싸우는 건 맞는데 여기 앞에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럼 안 물리잖아. 물 수가 없잖아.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상대 top 갔어. 야, 이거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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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그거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top 2명, top 2명.
날카로웠다.
좋았다, 좋았다.
날카로웠다. 선수신 줄 알았다.
아무도 몰랐다. 좋았다, 좋았다.
어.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끝났어. 게임
몰라요, 저는.
모른다.
끝났다.
근데 저쪽 막
끝났다, 이거.
끝났다,
몰라요, 몰라.
용병도 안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고 좀 이상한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상대 다 했어. 다 몰려올 거야.
오케이.
이거 봐, 이거 봐.
요요요요.
죽였어.
당황했지, 당황했지, 당황했지.
변이 좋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써!
일로와, 이 새끼들아!
나이스!
여기까지, 안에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여기 술탄 좋았다.
들어갈 필요 없어. 우두 시간 끌어주고, 좋아. Top 라인 민다.
랑 같이 가서 깰까요?
top하면 막자.
Top 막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top하면 막고 나머지 mid 밀자.
top 제가 갈게요, top.
4명 mid 압박하고 나머지 top하면 가자.
예, 한 명 맞고, 오케이. 갑시다. 그렇게 합시다. 좋습니다.
지금 좋아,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애들 막으러 갔을 거니까.
좋았다, 좋았다. 괜찮았다, 괜찮았다. 느낌 있었다. 아, 천공기 깔아. 아, 몰라.
하지 마. 그런 건 하지 마.
너무, 맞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싸울 수 있어.
좋습니다.
좋았어요.
요거 먹고, 이런 거 먹으면서
빠져, 빠져. 이제 천천히 빠지면 돼. 좋았다. 이제 천천히 먹고.
싸움? 싸움 걸면
아니, 지금 top을 막아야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한 분. 압박하나? 막으러 갈게요, 그러면. 안 되겠네요. 싸움 걸어야겠네요, 이거.
걸어?
제가 mid 갑니다. 잠시만.
왔어요.
저도 왔어요.
오.
거기 두 명밖에 없어.
아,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좋아.
아. 아.
빛나리 죽었어, 빛나리 죽었어.
와.
좋았어, 좋았어. 좋았는데. 까비, 까비.
또 봐. 해머, 해머. 어. 아. 어. 아, 너무 아깝다.
아!
와.
첸 쪽 봐야 돼, 첸 쪽 봐야 돼. 첸 혼자야.
오!
도와줘야 돼.
봐야 돼. 간다, 간다, 간다.
도망가세요, 도망.
아.
죄송.
첸 죽었어, 첸 죽었어.
오버했다, 오버했다, 오버했다.
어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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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top만 먹죠, top.
오버했다. 위에 먹읍시다, 위에
바로 가 있어.
저거 바로 못 갈 것 같은데.
먹읍시다.
위 가자, 위 가자. 위 가자.
가자, 위 가자.
아, 물 갖고 온다고 하는 걸. 아, 내가 던졌네.
쟤네 bottom 쭉 민다. 니네 라인 밀어. 그냥 내가 혼자 여기서 밟고 있을게.
와, 밑에 난리 났다.
나 혼자 밟고 있을게.
오케이, 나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라인 밀어. 우리 둘이 먹으면 돼, 둘이.
좀 mid 가겠습니다.
애들 안 보이고, 야, 빠져. 디아블로 올 것 같아.
아니, 아니, 디아블로는 라인 먹으러 온 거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거 쭉 밀어, 쭉 밀어도 돼.
밀어, 밀어, 밀어.
쟤네 바로 mid 올 거야. 보니까.
암바님이랑 신님이 이거 먹죠, 지금? 애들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
좋은 생각입니다. Top 막으러 와야 되거든? 저 mid 커버 갈게요.
와.
해머 있으니까, 철거가.
모랄레스 죽는다, 모랄레스 죽. 디아? Top 간다, top 간다.
먹었어, top. Top 먹었어.
오.
Top 끝났어, top 끝났어.
요거
싸울 필요 없어. 먹을 거 먹어.
Bottom 먹겠습니다.
좋았습니다.
야, 불의 고리를 안 찍어놨네. 라인 좀 넘겠어요.
위에 있어요, 애들.
Top.
Top으로 오는데.
위.
한잔 싸웁시다.
뒤로 가죠.
챔
챔 멀어, 챔 멀어.
나 이거 정리 다 못했는데?
멀어. 그냥.
정리하고 와. 우리 버틸게, 버틸게.
밀릴까?
barrack 쪽에서 그냥 나가지 말고 barrack 싸고 버텨.
나왔어요. 적 5명.
barrack 싸고 버텨.
오케이, 좋은 판단이다. 판단 좋았다. 해머 상자 있으니까 천천히. 해머 지금 박았어요.
해머 지금 메딕.
갑니다. 올라갑니다.
오세요. 챔 오면 바로 덮칩니다. 짤짤이 좋아, 짤짤이 좋아.
나 뒤로 그냥 들어간다. 챔 왔어. 돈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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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Go go, go go!
예. 바로, 바로, 바로.
뭔데, 천공기? 천공기가 좀 멀어.
성공기 좀 멀어. 괜찮아, 괜찮아.
오.
디아블로가 가까이 왔어.
거리 조절, 거리 조절.
모랄 마나 없다. 모랄 마나 없다.
아, 슈탄 까비. 좋았다. 잘 싸우고 있어, 잘 싸우고 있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저거. 아, 저거 안 죽네.
왜 안 죽어?
걸었어, 스턴 걸었어, 스턴 걸었어.
스턴. 걸리고.
저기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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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야, 해머! 해머 우선! 해머 집 들어간다. 간다, 간다, 간다. 변이 걸리면 다 죽인다, 이거. 됐어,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예.
Top 4원.
Top down, top down.
가자.
Top 먹을게.
싸울 필요 없잖아.
좋았다, 좋았다.
이거 top 하나 깨겠는데요?
이거 시야 먹고 올게요. 좋았어요, 시야도.
육명 먹었어.
우리 16이니까 붙으면 이겨요.
저거 다 같이.
오랄.
왔다, 왔다, 왔다.
아, 온다.
안 돼, 안 돼.
잡았어! 다리야 잡았어!
좋았다!
디아블로! 디아블로 잡았어!
좋았다,
잡았어!
애기야.
좋았다!
자리야, 일로와! 자리야, 일로와! 자리야! 죽기 딱 좋은 자리야, 이거.
다리가 좋아.
자리야, 죽기 딱 좋은 자리야.
좋았어, 좋았어.
Stun! Stun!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Stun!
오, stun, nice, nice.
Nice!
좋았고요.
해머요, 해머, 해머.
우리 위에 다 끝까지 안 밟았지? 오케이, 내가 밟을게.
말고 우두 가자, 우두.
이건 싸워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우라지만 먹고, 야, 우두, 우두, 우두.
나 혼자 먹을게, 나 혼자 먹을게.
가자, 가자.
해머 여기 해머.
이거 잡았다, 잡았다. 끝났다, 끝났다.
꼈어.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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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오케이. 우두, 우두, 예, 우두 할게요.
오케이, 다 밟았어. 얘 top에 정리만 하고 갈게.
정리하고 와.
좋아요, 좋아요.
아, 정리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알아서 정리된다. 정리 안 해도 돼.
라인이 안 좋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이스.
요거까지 먹고 상대 공성까지 먹고 따라갑시다.
그리고, 예. 이거
따라갑시다. 오케이, 좋았다. 야, 지렸다, 지렸다.
오. 잡아야 돼. 메딕 잡아.
전방 투탄!
일로와,
좋았다.
아, 야.
자식들아.
우드 따라가서 갑시다.
자연스럽게?
예, 이거 먹고.
좋았어요. 이거 먹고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자.
갑시다, 갑시다.
완전 날카로웠네.
딸 수 있어요. 이거 문도 좀 열렸네.
천공기 과감하게 박아주고요.
해모 일로와. 이 새끼 해모. 일로 갇혔어, 갇혔어.
이 새끼, 이 새끼.
나이스!
좋았다. 누르, 긁어, 긁어.
너 혼자야.
멀리서 수탄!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핵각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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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막어. 뭐야?
핵, 핵, 핵.
끝났어, 끝냈어, 끝내, 끝내, 끝내.
핵이다. 핵가, 핵가, 핵가.
좋았다.
나이스!
아, 좋았다.
이것이 챙이다.
잘했다.
이것이
아하, 잘했다.
와!
철면수심이다. 이것이.
하면 선생님 잘했다. 잘했다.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잘했다.
아.
좋았다. 아, 나 없을 것 같아, 여기. 아, 여기 있다. 어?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괜찮아. 네가 실버라서 없는 건 아니야. 좋았다, 좋았다.
아까도 많이 떨어지더만. 많이, 아니네? 어?
왜 이렇게 200밖에 안 주냐?
승급전이 안 되네? 선호 조절로 79가 깎였네?
121점밖에 안 주냐? 너 왜 121점밖에 안 주냐?
아,
많이 좋네.
되게 못하는 사람 걸렸나봐. 어쩐지 bottom 먹는데 용병도 안 먹고.